용이 날개를 달린 격이다. 그래서 뱀의 회가 되면은 날개를 달린 격이다. 승천할 수 있다. 바쁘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재물운이 들어오게 되고 조금 내가 생각했던 일이 잘 스스로 풀리게 돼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2025년 신년운세 질문 드려볼까 하는데요.
음, 음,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호랑이띠 분들이십니다.
음,
본격적인 호랑이띠 분들 신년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이 보실 때 범띠분들 올해 갑진년 한 해는 좀 지금 어떻게 마무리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까요?
음. 이제 올해 그 갑진년에 이 올해 마지막 운에 들어왔을 때 이 갑진년생들은 대개 보면은 이제 올해 운에 그런 대로 풀렸을 거예요. 풀렸는데 조금 지체지는 일이 많았을 거고, 또 그 다음에 그 좀 약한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다 보니까 손해 보는 일이 많았을 거예요. 올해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들은 운세의 기복이 조금 심했다. 근데 너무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고 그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이 확실히 보였을 것이다. 그런 것이 이제 옳고, 후반기에는 이제 그 지금 12월, 12, 음력으로 11월 달, 12월 달 이제 두 달 남았는데 이 사람들은 마무리를 잘해라. 그래야 내년에 기복이 심하고 내년에 좋은 일이 생길 거다. 그래서 올해 마무리를 좀 잘하고 싶으라는 것이 내가 하고 싶은 얘기예요. 그래서 그 올해 전반기적으로 올해 있었던 일은 다 나빴었던 일이 있고, 내년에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새로운 운으로 가라 그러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호랑이띠분들 올 한 해는 일단 잘 마무리를 해주고 계셨고, 이제 다가오는 내년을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선생님이 보실 때 내년 신년 운세 좀 어떨 걸로 예상하시나요?
예, 예, 예. 예. 그 을사년, 내년에 이제 을사년 뱀의 띠인데, 호랑이 띠는 올해 이제 갑진년 운에서 이제 조금 하락을 받다 그러면 내년은 상승운이 올 거다. 상승하는 운세를 가질 것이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그 자기가 그 베풀었던 것을 올해는 이제 내년 쪽에 을사년에는 걷어들이는 운세가 됐고, 걷어들이는 운세가 됐고, 그래서 나이별로 이렇게 본다 그러면 28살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그 무인생인데, 이런 사람들은 전반기에는 조금 약할 거예요. 작년에 기운이 조금 있어서 약하나 후반기 가면 갈수록 좋아질 거다. 취직도 잘 될 것이고, 결혼운도 들어올 것이고, 그 다음에 재물운도 들어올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제 취업을 하게 되면 취업운도 확 열리니까 취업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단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관재 구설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술을 많이 먹다든가 그러면 관재가 좋고, 구설, 남하고 이성적으로 관재 구설수가 있으니까 그것만 조금 조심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40살 되시는 분들 병인생 같은데 이 사람들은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작년에 조금 변화 변동수가 있었을 것이고 올해 운에는 아마 그 사업이 자리를 탁 잡고 차고 나가는 운세.
네.
그래서 변동수가 없이 그냥 올해 전반적으로 일이 잘 풀려나갈 거다. 그래서 그 다음에 직장을 다니는 사람 같으면 직장에서도 승진운이 있을 것이다. 승진운이 있고, 가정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그 뭐 결혼한 사람 같은 경우에 신생아가 태어나고 또 그 다음에 아기가 생기고 그래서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거예요. 그 다음에 6, 7월에는 돈 조금만 조심해. 돈 나가는 걸 조금 조심하고, 그 다음에 문서 조금만 조심하면 이 양반은 올해 전반적으로 괜찮게 나가요. 40살 되시는 분들은. 52살 되시는 분들은 이제 갑인생인데, 사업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용이 날개를 달린 격이다. 그래서 뱀의 회가 되면은 날개를 달린 격이다. 승천할 수 있다. 그러니까 비호처럼 날아다닐 수 있다. 바쁘다는 얘기죠. 그래서 바쁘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재물운이 들어오게 되고 조금 그 내가 생각했던 일이 잘 스스로 풀리게 돼요. 그래서 4월에 이제 조금 이런 같은 경우에 잘 나간다고 생각했을 때 4월 달 되면 이성적으로 조금 조심수, 망신수가 조금 들어오니까 그것만 조심해라. 그 다음에 7월 달에 너무 빨리 움직이다 보면, 빨리 급하게 움직이다 보면 자동차 같은 거 운전을 하게 되면 7월 달 같은 경우에 자동차 사고 조심해라. 그거 두 가지만 조심하면 되고, 그 다음에 육친적으로 육친과 이제 내가 사업을 많이 하고 사업이 번창이 되고 모든 이 출장을 많이 다니고 하다 보면 가정적이나 육친적으로 뭐 집안의 애경사 같은 걸 못 챙기다 보면 조금 그 지만 잘났나 지만 바쁘나 이런 구설수가 조금 있어요. 그거만 조심하라고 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64세 같은 경우에는 운반적이 작년에 운이 지금 가정에도 우환이 있었고 조금 있었다면 반기라는 겁니다. 올해 길이 확 올라가지는 않지만 작년보다는 많이 좋아지는 운세를 갈 것이다. 그 다음에 가정에 조금 이제 근심이 조금 있는데 그것은 뭐냐, 내 같이 사는 이제 동반자가 이제 몸이 건강이 조금 안 좋아서 근심을 할 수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작년과 올해의 별 차이 없이 그냥 평평하게 갈 것이다. 편안하게 갈 것이다. 그 다음에 슬하의 자손들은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장가 안 간 사람들은 장가를 가게 될 거고, 취업이 안 된 사람들은 취업을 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집안에 조그만 경사가 생길 거라는 것이 제가 하고 싶은 얘기예요. 그 다음에 76살 같은 경우에는 올해 경인생 되전에 집에 경사가 있는 이런 양반들은 올해 그러니까 내년에 을사년에는 좋은 일이 많을 거예요. 이 양반은. 주위를 잘 살피면 주위 가는 곳마다 복이 따를 수 있어요. 가는 곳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가는 곳마다 발자국 발자국마다 내 복을 안고 들어오는 운이라 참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발자국 발자국 다니다 보면 이제 몸이 좀 피곤하겠죠. 그러다 보면 조금 이제 우환이 조금 걱정이 되는 거예요. 조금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너무 기분 좋다 보면 술도 마시게 되고 뭐도 마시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술 같은 걸 조금 조심해라.
네네네.
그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여행 갔을 때 이제 예를 들어서 좋은 일이고 자손들하고 여행 갔을 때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원숭이띠 자손이 있는 분들은 조금 자종을 피하라. 그 다음에 뱀띠 자손이 있는 분들은 조금 피하라 하고 싶어요.
네네네.
동서간에 횡재수가 있다. 그러니까 그래서 내 혼자 집사람하고 와이프하고 뭐 같이 이렇게 다니게 되면 동서남북으로 다니면서 손해볼 일은 없다. 나이가 먹었어도 손해볼 일은 없다.
네네네.
나한테 득이 되면 됐지 손해볼 일은 없다. 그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9월달, 10월달은 부동산 같은 게 조금 보이는데, 부동산, 그건 자기 명의보다는 자손 명의로 사라는 거. 그러면 그 재산 사는 게 아마 덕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전반적으로 호랑이띠 같은 경우에 내년 운에는 전반적으로 괜찮으니까, 내년에 을사년 운에는 괜찮으니까, 올해에 조금 힘들었던 분들은 내년에 승천운이 있을 거고, 올해 이제 너무 잘 나갔던 사람들은 조금 이제 평길, 조금 안 된다 그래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그냥 쭉 나가시라고 하는 거 하고 싶어요.
네네.
그렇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호랑이띠 분들 정말 올해보다 확실히 내년 을사년이 좋아지신다고 하니까 화이팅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또 이게 띠와 나이만 보고 해주신 거기 때문에 이게 100% 정확할 수는 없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예, 예. 그래. 그렇죠.
네네. 그래서 더 궁금하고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개인 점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점사를 저기 위에 보시면 령불사 전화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전화를 주셔서 예, 필수, 예약은 필수입니다. 예약하시고 오셔야 기다리지 않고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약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예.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